네, 오늘 본문 레위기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이고요. 먼저 이십일 절까지 교독합니다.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 중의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자기의 여인의 근원을 드러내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내었음인즉 둘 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살붙이의 하체인즉 그들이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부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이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범함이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아멘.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인가? 예, 이것을 일컬어서 예, 눈앞이, 예, 욕심이 눈앞을 가렸다. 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예, 냉정하게 먼저 판단을 하, 해요. 예, 그 다음에 결정을 한 다음에 행동에 옮긴다면 과연 이런 행동을 하겠는지. 예. 그러니까 이게 감정이 앞선 거죠. 이런 모든 행동이 감정과 욕구가 먼저 발동해서 일어나는 일인 거죠. 자, 모든 인간은요, 거룩한 목적을 두고 그 목적을 위해 살아가야 할 존재인데요. 이런 식으로 행하면 거룩한 확장이 일어나지 않고 고인물처럼 그 안에서 뱅뱅 돌다가 끝나게 되는 거죠. 이게 작은 일이 아니에요. 그냥 그 안에서, 가족 안에서 확장이 일어나지 않고 뱅뱅 도는 거예요. 가문과 가문이 연결돼서 더 큰 거룩을 일으켜야 하는데 이런, 이런 행동은 그냥 단순히 예, 감정에 의해서, 욕구에 의해서 일어나는 행동인 거죠. 이것은 마치 아무것도 나지 않는 곳에서 애쓰는 것과 같고요. 이웃이 애지중지 여기며 생명을 건 사업장을 재미로 빼앗는 것과 같은 일이 될 것입니다. 자, 사람은요, 죽을 때까지 성장과 확장을 도모하나요?
그게 정상이죠. 어떤 사람이 나는 여기서 그만 됐다, 여기서 만족할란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느 때가 된 거죠? 아, 나 여기까지만 할란다. 아, 나 여기서 그냥 멈출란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느 때가 된 거죠? 어떤 사람이 성장과 발전을 멈출까요? 예, 죽을 때가 다 되면 그렇게 해요. 아, 나 여기서 그냥 여기까지만 할란다. 그거는 이제 아, 죽을 때가 다 됐으니까 그냥 남은 인생은 좀 편히 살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사람은 이렇게 죽을 때까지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는데요. 그래서 워렌 버핏, 버핏도요, 돈이 많잖아요. 그런데 계속 뭐 하고 있죠? 계속 돈 벌려고 하죠. 그게 뭐예요? 사람의 속성이라는 게 계속된 성장과 발전을 하는 존재이지 멈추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을 때가 다 됐지만 계속해서 돈을 벌려고 해요. 예, 그러니까 돈을 벌어보지 못한 자들이 돈을 벌고 편히 살아보겠다고 하지만 돈을 벌면 더 큰 돈을 벌려 하는 것이고요. 거기서 멈추면 인생이 허무해지기 때문에 하던 일을 계속 하게 되는 거죠. 자, 돈 벌던 사람이 그 하던 일이 돈 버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쉬면 죽는 건데, 예, 쉬면 멈추는 건데, 돈 벌려던 사람은 계속 뭐를 할 수 있죠? 돈 벌던 사람은? 돈 버는 일이 일이기 때문에 돈을 계속 벌려고 하죠. 그러니까 돈 벌던 사람이 노는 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노는 것도 이게 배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던 일을 계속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보면 우리 여기 그 애들 배움터 있잖아요. 거기 집주인이 거의 팔십이 다 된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쓰러져 죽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여전히 돈을 위해 살아요. 신기하죠? 왜 그렇다고요? 사람이 쉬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하던 일을 계속 하는 거죠. 인생은요, 죽을 때까지 성장을 도모하는 그런 존재예요. 자, 이와 같이 인생은 확장하고 성장하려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인데요. 여기서의 이런 행동은 거룩한 확장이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반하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죽어야 할 죄가 되는 것입니다. 예, 다시 말해 거룩한 협력을 일궈내지 않는 자들이 바로 죽어야 할 죄인들인 것이죠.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을 교독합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를 용이라 하면 내가 그들을 거두게 하지 여기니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거룩하고 구별된 자들의 번성을 원하시고요, 예, 돈과 자기 가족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의 멸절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거룩한 자들이 가나안 땅에 차고 넘치고, 예, 그 다음에 모든 민족을 거룩하게 하기를 원하시고 계획하신 거예요. 그런데 겨우 여기서 가나안 족속들이 그랬죠. 가나안 족속들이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했어요? 그저 자기, 그저 자기 가족들, 그저 자기 부족들. 그렇게 자기 부족들을 위해 사니까 서로 티격태격하고 서로를 적으로 돌리는 그런 행위를 했죠. 근데 이스라엘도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럼 이스라엘도 서로 싸우고 이기적이 되고 남을 위하지 않는, 그러면 가나안 민족과 다를 게 없잖아요. 서로가 서로에게 선을 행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면 서로에게 좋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그러면 정말 가나안 땅이 축복의 땅이 되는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고 해서 그냥 복을 받는 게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서로 사랑해야 축복의 땅이 되는 게 맞나요? 그쵸. 그 축복의 땅은 우리가 만드는 거죠. 땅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서로 싸우지 않고 이기적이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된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의 공동체가 되죠. 예, 그렇게 해야 또 사람들이 몰려와 살고 싶은 곳이 되는 것인데요. 겨우 다른 한 사람의 것을 빼앗으려 하다가 장래에 얻을 수 있는 크나큰 축복을 잃어버리는 어마어마한 짓을 벌이게 되는 거예요. 뭐 때문에? 개인적인 욕구 충족 때문에.
자신의 정욕을 채우려고 하는 이런 이기적인 행동이 나중에 큰 축복의 공동체를 만드는 일을 허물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을 일컬어서 뭐라 그러냐면 눈앞의 이득이 장차 얻을 큰 복락을 얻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언제라도 누구라도 그러한데요. 큰 뜻을 품고 그것을 얻기 위해 살아가는 자가 큰 성공을 이루는 것이고요. 당장 당장의 이득과 작은 것을 위해 살아가면 큰 것을 얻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큰 뜻을 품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에? 작은 거 작은 거 마치 월급 같은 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큰 뜻을 품고 인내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큰 복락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한테 잘해주면 좋아하죠. 에? 그 자기한테 못해주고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되면 미워하고 버려버리죠. 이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짓이에요. 그렇게 살면 어떻게 돼요? 다 이기적으로 살죠. 다 자기를 위해 살죠. 그 자기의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은 적으로 돌리고 미워하고 그런 식으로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다른 이웃 부족을 내 부족처럼 사랑하면 싸우겠습니까? 안 싸우죠. 네. 무조건 사랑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네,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네, 그렇게 사랑하면서 살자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많이 사는 공동체를 만드는 자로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자들은 끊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끼리 서로 행복하게 예, 사랑하며 예, 그렇게 살자, 이런 말씀이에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을 교독합니다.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요, 동물을 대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행하게 하기 위해 동물들의 특징들로도 해야 할 것과 말아야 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먹는 것으로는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먹는 것으로는 사람이 깨끗하게 되지 못하죠. 그러니까 이 동물들로 비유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분별 없이 행하면 죄가 되는 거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의미에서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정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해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살아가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는 거죠. 왜, 사, 왜 살아야 되는지는 몰라요. 그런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살기 위해 사는 사람들 보면. 왜 살아야 되는지 아는 것 같아요? 그걸 몰라서 그냥 살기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살기 위해서 사는 것 같죠? 네, 말을 좀 해야지, 말을. 살기 위해서 사는 것 같죠? 그러니까 왜 사는지를 모르니까 그러면 이제 하루하루 살아가기 위해서 살죠. 그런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과거를 사는 게 아니다. 우리가 미래를 사는 것도 아니다. 오늘을 위해 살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뭐 하면서 살자? 오늘을 즐겁게 살자. 에? 그런 사람들이 왜 사는지를 모르는 거야. 우리가 미래에 잘 되려고 사는 게 맞나요? 예? 죽어서도 잘 되는 자로 살려고 사는 게 맞나요? 그죠? 근데 그 사람들은 왜 사는지를 몰라. 그러니까 오늘을 행복하게 살면서 오늘 죽으면 그래도 오늘 즐거운 건 남겠지. 뭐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생각을 가지고 사는 거죠. 사람이 왜 접신하는 자가 되고 점쟁이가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신이 들렸어. 그래가지고 막 귀신이 들어오든 신이 들어와서 자꾸 뭐 이렇게 떠벌려. 그리고 점쟁이가 돼. 뭐 하늘의 징조를 보고 뭐 부채 같은 걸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죠? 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왜 점쟁이가 되죠? 왜? 왜 점쟁이가 되는 것 같아요? 왜 굳이 점쟁이가 돼요? 뭐 하려고? 점쟁이가 되는 이유가 뭐예요?
미래를 말하고 싶어서?
그럼 뭐라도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 멍하니 있으면 발전을 안 해요. 사람이 어렸을 때도 선생님이 물어보면 있잖아요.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발표를 안 하면 생각이 발전 안 해요. 예? 뭐라도 뭐라도 얘기를 해야 돼요. 예전에 씨에이인가 에이아이인가 에이아이는 아니고 에이씨인가 있었죠. 씨알이에요, 뭐예요? 발표한 씨에이죠, 씨에이. 그 뭐의 약자인가? 모르죠. 어. 저도 모르는데 모르는 대로 그냥 사는 거지. 씨에이 시간에 회의를 하죠. 회의를 하는데 발표하는 애들만 하죠. 그쵸? 그게 저였어요. 근데 한번 발표를 하니까 재밌더라고. 왜냐하면 발표를 하니까 애들이 그 주제를 갖고 몇십 분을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툭 던져줘. 그럼 애들이 막 얘기를 해. 그게 재미가 있어서 계속 던지는 거지. 회의 주제를. 발표를 하라고, 발표를. 자, 점쟁이가 왜 되냐면 점을 왜 쳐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치지. 그죠? 왜 신을 왜 접해요? 하나님의 뜻을 알면은 신접할 일이 뭐가 있어? 신한테 물어보고 신의 말을 들을 이유가 뭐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접신하고 점쟁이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몰란다, 모른다. 예? 그래서 그런 예, 쓸데없는 일을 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알면 뭐가 될까요? 점쟁이가 안 되고, 그럼, 예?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러니까 뭐, 뭘 말, 뭐를 하는, 말하는 사람이 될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사람이 되겠죠. 하나님의 뜻을 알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 사람이 이 직업상의 직함이 뭐예요? 점쟁이?
예언,
요즘 예언자가 어딨어, 그런 직업이.
목사, 성
예, 그런 사역자가 되겠죠? 하나님의 뜻을 알면? 하나님의 뜻을 모르, 아는데 안 할까요, 그걸? 알면 할까요? 알면 하죠. 음. 점쟁이는 안 되겠죠. 접신도 절대로 안 하겠죠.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심각한 게 뭐냐면, 이렇게 신접해서 점을 치면서 이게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알려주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제 죽여라, 아, 이렇게 하는 거죠. 자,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살거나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아는 어떤 동생이 너무 결혼하고 싶은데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뭐 해달라고 그랬을까요? 제가 목사인 거 아니까 뭐 해달라고? 에? 아니, 결혼하고 싶은데 결혼하고 싶다고요. 그러니까 뭐 기도해달라 그랬을까요? 결혼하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래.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을까요? 정욕에 쓰려고 어, 기도하는 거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어? 그 여자가 결혼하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자기가 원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하고는 상관없죠? 그래서 제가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기도해 줄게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사람들은 마치 자기가 그렇게 강렬하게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생각을 해서 기도해달라 그래요. 자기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래서 점쟁이들이 하는 일이 뭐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서비스 도와주는 거죠. 이렇게 무당도 하고. 응? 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자들은 그렇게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이루고 이루고자 하는 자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거죠. 예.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건가요? 그쵸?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는 일을 해야 할 것이 맞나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말씀 대신 예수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제자들이잖아요. 그 말씀을 따르는 자들을 만들어내는 일을 하는 게 맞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라면. 말씀을 정리하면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를 의미하고요. 하나님의 뜻은 거룩한 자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거룩한 자란 거룩하게 하는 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네, 거룩한 자는 거룩하게 하는 자를 의미해요. 네, 거룩하게 하는, 네, 그럼 행위는 그건 뭐예요? 무엇이 사람을 거룩하게 하죠?
말씀이 사람을 거룩하게 하죠. 그래서 거룩하게 하는 말씀 전파 행위가 거룩한 자가 하는 거룩한 행위가 되는 거예요. 또 거룩하게 하는 행위. 그게 말씀 전파 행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처럼 거룩하라 명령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순종하여 다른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는 말씀 전파 행위로 우리도 거룩하고 다른 사람도 거룩하게 하는 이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확장시키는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 거룩하고 구별된 자로 살기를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카톡방에 올라왔듯이 어, 우리가 이제 야유회죠. 예, 가서 주로 이제 예, 모타보트 타고 놀다가 올 건데, 어, 제가 그 숙소에 있는 청년들의 참여를 좀 이끌어내기 위해서 예, 카톡방에는 예, 숙소 입소자 청년 뭐라고 정했는데, 하여튼 예, 그들을 위한 뭐 이렇게 야유회로 제가 광고는 예, 올릴 거예요. 어, 근데 사실은 모두가 오는 거예요. 가능한 모두가. 그리고 또 그 저녁 때 바베큐 어, 파티하고 나서는 그 교사 워크샵을 좀 할 거야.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예, 그래서 어, 좀 예, 아동센터 운영에 대해서 좀 이렇게 발전적인 토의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못 오시는 분, 점심 때쯤 거기 도착해서 점심 먹고 놀고 저녁 먹고 회의 한두 시간 하고 오는 거예요. 오시는 분, 아니 뭐 강제는 아니니까. 못 오시는 분, 오시는 분, 못 오시는 분, 생각 중? 네. 두 분은 생각 중? 음, 그러면 한 두 번째쯤 물어봤을 때 생각 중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그쵸? 아니 여기 몇 명 있다고 세네 번 물어볼 때까지 가만히. 성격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원래 특정하지 않으면은 다수가 있을 때는 다 대답 안 한다는 거예요.
네. 그쵸. 세 명, 세 명, 네 명인데도. 그쵸. 네. 하여튼 뭐 내가 이상하든지 여러분 이상하든지. 예.
자, 하여튼 뭐 저기 좋은 좀 피서지를 찾은 것 같긴 해요. 못다 하고, 예, 그죠? 시원하겠죠. 예. 그리고 어쨌든 예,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자, 그러면 십오일 날 예, 가는 걸로 하고, 지금 어, 추석 기간에 캄보디아 쪽으로 단기 선교를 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참고하셔서 어, 거기 그 캄보디아는 좋은 게 가난한 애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교회 이렇게 하면 애들이 몰려오고 그래요. 예, 저도 들어봤어요. 한번 실제로 봐야 되는데, 어, 웬만하면 그 추석 기간에 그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살 피둥피둥 찌지 말고, 예, 그냥 그 기간에 단기 선교 한번 가보, 가보면, 가보면 예, 좋을 것 같아요. 그 십오 일은 전액 무료이고요. 예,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가게 된다면 어, 비행기 표값하고 자기 밤값 요 정도만 예, 부담을 하는 쪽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참고하시고, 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참으로 죽음을 이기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 제자들을 남기는 삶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고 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들을 주시며 참 사랑은 많은 사람들을 구원시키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이제 돈으로 살 수 없고 그 무엇과도 살 수 없는 이 복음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고자 지금도 애쓰고 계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이곳에 있는 온세대 교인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